아, 왜 이렇게 길이 꼬였어? 네, 안녕하세요. 또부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Courage라는 공포 게임입니다. 네, 이곳에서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플레이. 자, 주인공이 왔는데, 오, 이 기계에서
Don't move.
돈 움직이지 말래.
James. My name is Professor Torres and I work here.
Hello, 제임스. 안녕, 제임스.
This is a top secret laboratory where they developed the serum called the Fear.
네, 공포게임 중에서 제일 무서운 공포가 영어 듣기 평가죠.
It's sort of a biological weapon that once inhaled, your brain will start to scare you.
좋아요. 지금 영어 듣기 평가를 하고 있는데, 네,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Nothing you see is scary true. Your eyes are just deceiving.
좀 읽으려고 해도 이게 너무 빨리 지나간다.
Bad news though, this whole building is filled with the serum.
굉장히 무섭습니다. 대충 스토리 살짝 살짝 봤거든요? 보니까 이 기계에서 나오는 가스로 인해서 사람들이 다 죽었대요. 그래서 이 기계를 꺼야 하나봐요. 아, 이거 진짜 어떡하냐? 좋아요. 오케이. <laughs> 방금 뭐야. 무슨 이상한 해골 같은 얼굴 있었는데? 야, <laughs> 나 진짜 깜짝 놀랐다. 무슨 이상한 사람 얼굴 나왔던 거 확실해요. 오케이. 아, 이거 노래소리가 무서운데? 웃지 마라! 웃지 마, 진짜! 나 쫄보라고 지금 웃는 거 봐라, 진짜, 어? 이 귀신까지 지금 좀 놀리네요. 어? 쫄보가 왔어! <laughs> 하면서 지금 나 놀리고 있는데? 또 놀려, 지금. 조심해요. 웃지 마! 이러다 크고 다친다? 어? 웃지 마. 갑시다. 좋아요. 큰 문이 있다. 자, turn on all. 세 개의 generator. 네, 세 개의 발전기를 켜고 와야지 엘리베이터가 작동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아요. 여기다. Main hall. 네, 중앙 홀인가봐요. 야, 이거 소리가 너무 무서운데? 야, 여기 들어갔는데 입구가 너무 많은데? 여기 있다. 자, 경고. 네, 뭔지 모르겠어요. 야, 왜 이런 조그만 문이 있냐? 자, 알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길이 꼬였어?
잠깐만, 나 어디서 온 거지? 아, 잠시만, 저 길을 잃었어요. 나 어디서 온 거지? 아, 여기서 왔구나. 아, 나 화면 돌아갔어. 오케이, 이쪽으로 왔네요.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이렇게 꼬였냐? 아, 저 큰일 났어요. 아, 진짜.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야, 이거, 아우, 진짜 이거 뭐냐? 이거 깜짝이 게임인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 길이 너무 꼬였어. <laughs> 아, 진짜, 진짜. 아니, 그만 나오세요. 길이 어디냐, 근데? 어, 왔다! 여기 있다! 어! Generator! 저의 발전기를 지금 하나 껐습니다. 이 세 개의 발전기를 꺼야 되나봐요. 이야! 뭐야. 좋아요. 되돌아가는 게 이제 문제인데? 내가 어디서 온 거지? 응, 안 놀래. 안 놀래. 안 놀랄 거야. 안 무서워. 나왔다! 여러분! 제 손이 해냈습니다. 이야! 오예. 좋아. 자, 하나는 열었고요. 잠깐만! 지금 왼쪽 상단에 generator 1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위에, 뭐야? 스테이지? 저 생명력인 것 같은데, 아까 전에 13이었는데 지금 4거든요? 귀신 나올 때마다 이런 거 아니야? 지금 4잖아요, 4. 아니, 아니, 맞네! 저 귀신 나올 때마다 생명력이 줄어들어요. 나 3번만. 나 어떡하냐? 어, 나 어디서 왔지? 아, 여기다. 자, 2개. 자, 또 갈림길인데? 이쪽으로 가겠어요. 노래가 더 무서워? 이거 잠깐만. 근데 이거 생명력이 이제 하나 남았거든요? 여기 있다. 저기요, 체력 아이템 좀 주시죠? 체력이 없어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발, 제발. 아! 야! 이거 왜 있는 거야? 이거 열리는 게 아닌데? 아, 큰일 났어요. 자, 우선 체력 아이템이 없어요. 아, 갑자기 귀신이 안 나오니까 무서운데? 더 무서운데? <laughs> 잠깐만, 나 어디서 왔어? 아니, 이걸 어떻게 깨? 아, 이거 정식 루트 아니잖아. 아, 나 진짜 이거 어떡하냐? 자, 이렇게 가고 여긴가? 야, 여기도 정식 루트가 아니야. 그냥 앞으로 직진이네. 여기 있다는 건가? 저기요? 저기요? 맞네! 진짜 정식 루트는 귀신이 안 나와요. 확실한 거는 그거야. 정식 루트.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 제가 이쪽에 오면서 길 외우신 분 손 들어보세요. 이 미로 길 외우신 분. 네, 저는 못 외웠습니다, 참고로. 네, 이 게임은 못 깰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진짜 어떻게 깨냐. 이 정식 루트 이거 천재 아니고선 이거 어떻게 깨냐, 진짜. 야, 이거 제작자 진짜 이거 악마 아니야? 진짜 제작자 악마인데? 나 이렇게 왔나? 야, 이거 진짜 이거 대박인데? <laughs> 잘못 왔다. 이게 또 어디야? 어디지? 아, 나 길 하나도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깨라고. 야, 진짜. 제발. 아, 안 돼, 뒷골. 제 뒷골. 아, 어.